자, 요거 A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요쪽으로 넘기면 되겠죠. 얘를 그래프를 지금부터 그릴 거예요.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요렇게 묶이고요. 자, 여기 X축 요렇게 잡아서 자, 마이너스 삼, 음, 여기 영 중근 가져요. 그러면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마이너스니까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겠죠. 자, 여기가 변곡점이고요. 여기가 극소를 갖는 곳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영이니까 일 대 일 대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, 변곡점은 마이너스 일에서 갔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에서 갔죠. 자, 얘하고 얘하고의 이 거리가 잘 안 보이나? 요 거리가 이니까, 요 거리가 이니까 이를 세제곱하면은 팔. 거기다 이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이 해주면 팔. 극대와 극소의 차이가 팔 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라고 바로 구할 수 있겠죠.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또 반대편으로 오게 되면 여기도 일 대 일 대 여기도 일이야. 그림이 좀 별론데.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 되는 거고요. 범위가 이까지니까 이는 그거보다 더 이쪽에 있는 겁니다. 여기에. 그러면 영역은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말하는 거고, 요게 y는 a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요 사이를 요렇게 지나가야 되는 거잖아. 요 사이를 이런 식으로. 그러려면은 a 값은 여기 있는 영하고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팔 사이를 지나가야 되겠지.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팔은 괜찮아. 마이너스 팔일 때에도 두 점에서 만나니까. 근데 이제 여기 영 있지. 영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니까 영보다는 작아야 돼요. 됐죠? 그러면 어, 요 사이에 들어있는 아 정수의 개수, 오케이. 그럼 마이너스 팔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여덟 개가 되겠네요.